여러분의 일은 여러분 삶의 많은 부분을 채울 것이고, 진정으로 만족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여러분이 위대한 일이라고 믿는 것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위대한 일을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여러분이 하는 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혁신은 리더와 추종자를 구분합니다. 혁신은 모든 것을 변화시킵니다. 당신이 죽을 것이라는 것을 기억하는 것은 당신이 잃을 것이 있다고 생각하는 함정을 피하는 내가 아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당신은 이미 벌거벗었습니다. 당신의 마음을 따르지 않을 이유가 없습니다. 당신의 시간은 한정되어 있어요. 다른 사람의 삶을 사는데 낭비하지 마세요. 컴퓨터는 인간이 만들어 온 것 중 가장 위대한 도구입니다. 컴퓨터는 우리 마음 속의 자전거와 같습니다. 세상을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하는 정신 나간 사람들이 세상을 변화시킵니다. 애플에서 퇴사당한 것은 내 인생에서 최고의 경험이었습니다. 성공해야겠다는 강박관념이 초심자의 가벼운 마음가짐으로 바뀌었거든요. 이 변화가 저를 더 창조적으로 바꾸어 주었습니다. 디자인은 겉모습과 느낌만이 아닙니다. 디자인은 그것이 작동하는 방식입니다. 양보다 질이 중요합니다. 홈런 하나가 이루타 두 개보다 훨씬 낫습니다. 당신이 무엇을 만들고 있는지에 대한 열정이 없다면 성공할 수 없습니다. 창의성은 그냥 여러 가지를 연결하는 것입니다. 창의적인 사람에게 어떻게 그렇게 했냐고 물으면 그는 실제로 자기가 한 일이 별로 없어서 죄책감을 느낄 것입니다. 그는 그저 뭔가를 발견했고 시간이 지나면서 당연해 보였을 뿐입니다. 단순함은 복잡함을 가리고 복잡함은 단순함을 숨깁니다. 최선을 다해 모든 것을 만들되 완벽한 것을 만들지는 마세요. 고객에게 무엇을 원하는지 묻고 나서 그들에게 바로 그 제품을 제공할 수는 없습니다. 제품을 완성할 때쯤이면 고객은 새로운 제품을 원합니다.
고객이 원할 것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들이 원하는 것을 만들게 하지 마세요. 돈을 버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가치 있는 것을 만드는 것입니다. 많은 일을 하기보다 옳은 일을 하십시오. 당신이 무엇을 하느냐가 중요합니다. 그리고 당신이 하지 않는 것도 중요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사는 세계를 바꾸고자 하는 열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사업에서 성공의 최정점에 도달했습니다. 다른 사람들 눈에는 나의 삶이 성공의 전형으로 보일 것입니다. 그러나 나는 이를 떠나서는 기쁨이라고는 거의 느끼지 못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 병석에 누워 나의 지난 삶을 회상해 보면 내가 그토록 자랑스럽게 여겼던 주위의 갈채와 막대한 부는 임박한 죽음 앞에서 그 빛을 잃었고 그 의미도 다 상실했습니다. 이제야 깨닫는 것은 평생 배 굶지 않을 정도의 부만 축적되면 더 이상 돈 버는 일과 상관없는 다른 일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평생에 내가 벌어들인 재산을 가져갈 도리가 없습니다. 내가 가져갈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오직 사랑으로 점철된 추억뿐입니다. 다른 사람들의 견해가 여러분 자신의 내면의 목소리를 가리는 소음이 되게 하지 마세요. 큰 일을 해내려면 자신이 하는 일을 좋아해야 합니다. 아직 그런 일을 찾지 못했다면 계속 찾아보십시오. 좋아하지 않는 일을 그냥 받아들이지 마십시오. 돈이 문제가 아닙니다. 어떤 인력을 갖고 있느냐, 어떤 방향으로 가느냐, 결과가 얼마나 나오느냐에 관한 문제입니다. 가끔은 혁신을 추구하다 실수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빨리 인정하고 다른 혁신을 개선해 나가는 것이 최선입니다. 당신의 남은 생을 아이들에게 설탕물을 파는 데 쓰겠습니까? 아니면 나와 함께 세상을 바꾸겠습니까? 나는 부자가 되는 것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자기 전에 오늘 놀라운 일을 해냈어 라고 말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디자인은 제품이나 서비스의 연속적인 외층에 표현되는 인간 창조물의 영혼입니다.